이번 영상에서는 대상포진 백신을 맞고 나서 알게 된 여러가지 상식을 간단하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과거에는 대상포진에 대해서 관심이 별로 없었는데 지인 중에 한 분이 대상포진에 걸려서 너무 아프고 힘들어서 입원까지 했다는 얘기를 듣고 무관심하게 대처할 것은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하던 중에 이번에 기회가 되어서 접종을 받게 되었습니다. 이번에 접종받은 백신은 싱그릭스라는 백신인데 신형 백신이고 두 번을 접종해야 되는 백신입니다. 유전자 재조합 백신이라고 합니다. 백신을 접종하고 놀란 것은 이상반응이 생각보다 강했다는 것입니다. 전혀 마음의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강한 이상반응을 만나게 되어서 좀 힘들었습니다. 근육통, 피로, 두통, 떨림, 발열, 가벼운 복통 이런 것들이 나타났습니다. 허리 통증까지 왔습니다. 대상포진 감염 경험이 있는 분의 말씀이 대상포진 앓을 때 증상이 이렇다고 합니다. 증상이 심해서 병원 가서 치료를 따로 해야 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만 약간은 힘든 상태의 증상이었습니다. 접종일 포함해서 3일 정도 지속되었습니다. 허리 통증은 약해지기는 했지만 6일차까지도 남아있었습니다. 물론 이상반응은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가볍게 넘어가는 경우도 있겠죠. 그래도 별거 아니겠지라고 생각하는 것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백신을 맞으실 분들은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맞는 것이 좋겠다는 겁니다. 그리고 운전을 한다든지 또 위험한 작업을 한다든지 중요한 일을 한다든지 이런 일정하고 백신 접종하는 일정하고는 서로 안 겹치도록 조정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접종 날짜 포함해서 3일간은 몸이 좀 힘들었습니다. 허리 통증은 일주일은 갔습니다. 지금까지 코로나19 백신도 총 6번을 맞았고 독감 백신도 몇 번 맞아봤는데 코로나 백신 초기 접종만큼의 이상반응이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. 위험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생각보다는 이상반응이 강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네요. 의사 선생님 말씀에 의하면 이 백신은 예방효과가 95%이고 효력이 지속되는 기간이 25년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백신의 효과는 대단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가격이 좀 비쌉니다. 병원마다 접종요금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 군데 알아보고 싼 곳을 골라서 맞으면 비용을 절감할 수 있겠지요. 그리고 백신 이름을 확인해야 합니다. 코로나는 화이자나 모더나나 거의 동일하지만 이 백신은 기존 백신이 1회 접종인 반면에 접종 횟수가 2회입니다. 가격도 2배 정도로 비쌉니다. 종류를 잘 확인하고 맞아야 되겠습니다. 2회 접종이니까 총 가격은 4배라고 봐야 됩니다. 어느 정도 이상 반응이 있지만 그래도 대상이 되는 분들은 접종을 하는 것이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. 어떤 백신을 맞든 안 맞는 것보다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